압구정 5구역도 재건축 쉽지 않다. 대지 지분 문제라고 나왔지만
네.
쟁점은 저는 서울시라 봤거든요. 이게 기업체들이 어쨌든 현대 입장에서 수주도 해야 되니까 당연히 협조적으로 갈 거라 생각했는데 서울시는 괜히 또 어깃장 놓는 거 아닌가 생각했었어도
음. 그렇죠, 그렇죠. 워낙 또 딴지 내는 거 좋은 집단이니까. 예.
근데 저는 제일 유의였던 게 서울시였어요.
어, 네.
정말 빠르게 대처했거든요. 7월 16일자로 이제 보도자료 냈는데 이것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아직도 압구정은 거기 토지 공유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문제 없습니다.
네.
보면 타이틀부터가 이거예요. 시는 압구정 상부역 토지 지분 정리에 적극 협조할 것이며 타 지역 사례를 감안하면 정비사업 추진에 지장이 없을 것임.
음. 음.
그래서 아니 보통 공무원들이 자기 책임 회피성으로 얘기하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얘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오 이거 되게 의외다 싶긴 했는데 저는 이게 제일 긍정적이다라고 보거든요.
네.
당연히 사기업이 그런 거랑 다르잖아요. 이거 괜히 또 정책자 입장에 따라서 막 그냥 뭐 혹시 여기 숟가락 하나 얹으려고 야 이거 내가 땅 줄 테니까 너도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우려였지만 이거 되게 빠르게 처리해 준 거거든요.
음. <laughs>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있습니다. 이제 뭐가 있냐면 소송은 걸어야 될 거예요.
음. 음. 음.
이거는 누구 잘못도 아니라 당연한 건데 이게 잘 보면 서울시는 조합, 현대건설 등 관계자와의 협의를 통해서 토지지분 정리를 적극 추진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컬러까지 넣어서 보통 우리 보도자료 보면 컬러 잘 안 넣거든요.
음. 그게 이제 저기 뭐야 중요하거나 아니면은 이게 이제 그 뭐냐 미리 해놓고 나중에 이게 지금 초안이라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두 가지, 두 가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붉은 처리는 종종 봐도 컬러는 잘 안 넣는데 진짜 강조를 많이 한 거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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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공무원 입장에서는. 근데 여기 컬러 아닌 굵은 표시 아닌 것들 중에서 이게 뭐지 할 수 있는 게 부득이 소송이 진행되더라도 신속히 진행해 사업 지연 없도록 할 것임이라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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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송자 보고서 뭐야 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오히려 조합이 똑똑하면 소송을 걸어야 돼요.
음. 그쵸. 빨리 종결해야지. 예, 예.
빨리 걸어야 돼요.
법원에서 판결해주면 그걸로 끝나는 거거든. 예,
왜냐면 이거는 현대건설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이거는 조합원들 땅이라고 인식한다 하더라도 사기업이잖아요.
네, 음, 네,
돈은 이게 그냥 한두 푼도 아니고 조단위 땅이야.
음.
근데 이게 그냥 줘버리면 배임횡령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저는 당연히 조합원들 땅이라고 생각하지만 만에 하나 알고 보니까 진짜 현대건설 땅이 맞았어.
음, 음,
이거는 분양 안 하는 땅으로 그냥 따로 가지고 있었던 거야. 혹은 서울시가 진짜 서울시 땅이 맞아.
음,
공식으로 기부 채납한 게 맞아. 라고 해버리면 근데 서울시 공무원이 그냥 예를 들어 담당 주무관 사무관이 이거 뭐 압구정 땅이라고 그냥 주지 뭐 하면서 그냥 줘버리면 그 책임 어떻게 져요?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무원 집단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행정적으로 소송을 걸어서 이거는 사실 압구정 조합원의 땅이 맞습니다.
음.
땅, 땅, 땅 판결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판결을 받아서 소유권을 압구정으로 시에서 혹은 현대건설에서 현대산업개발에서 압구정을 넘겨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 근데 이거는 조합이 빠릿빠릿하면 돼요.
음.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압구정은 어차피 이제 시공 선정하고 인허가 받고 관리 처분까지 이제 나아가야 될 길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음.
그러면 시간이 많잖아요. 그 시간 내에 소송 1심, 2심, 3심 하면서 뭐 항소를 하냐 안 하냐는 모르겠지만 뭐 3심까지 가야 된다 하더라도 그 사이에 인허가 밟으면서 시간들 알차게 쓰면 되는데, 근데 문제가 되는 조합들이 뭐냐?
음. 네.
관리 처분 코앞에 두고서 그때 발견해.
그치, 그치. 어.
그러면 조합이 갑이 아니라 을이 돼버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빨리 인허가 해야 되고 시간이 금인데 땅 그냥 못 준대.
음. 음.
어떻게 소송을 걸면 찾을 수는 있어. 근데 소송 얼마나 오래 걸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조합이 똑똑하면 이건 문제가 안 생기고요.
음.
조합이 엉망진창이면 문제가 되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이게 이슈가 돼서 저는 다행이라고 봅니다. 3구역 조합 입장에서도 아무 생각 없을 수도 있는데, 뭐 설마 몰랐을까 싶지만 몰랐다 하더라도 이게 조합원들이 다 알아져 버렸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전 국민이 현대건설에 숨겨진 땅이 있대라는 걸 다 알아버렸다 보니까, 그러면 소송 걸어서 지분 정리하면 전혀 문제가 안 생기는 케이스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최근에 또 기사 나왔죠. 8월 달에 압구정 5구역도 재건축 쉽지 않다. 대지 지분 문제라고 나왔지만, 근데 이것도 오히려 문제가 지금 밝혀졌기 때문에 문제가 안 생깁니다.
네. 더 낫지 뭐. 예. 그대로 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압구정 5구역 조합은 바로 지금 한양 명의로 남아있는 아파트 대지지분 소유권을 이전받기 위해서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
음.
이제 소송 진행하는 건을 의결하고 법적 절차에 착수했다. 이게 현명한 조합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3구역도 당연히 하고 있을 거라고 전 믿습니다.
네. 음.
<laughs> 이거 설마.
저기 모든 구역에 다 있을 거예요, 저거.
네, 그러니까 이거 이야기가 안 나왔다 하더라도, 혹은 아까 말했던 2구역이나 4구역도 얘기가 안 나왔다 해서 안심하는 게 아니라 빨리 이거 한번 지분 정리 한번 해봐야 됩니다.
예, 이거 이 구역도 있고. 예. 음. 네. 네.
있으면 빠르게 되찾아야 되거든요. 이거는 팁이에요.
음.
아무튼 이렇게 가면 전혀 문제가 안 생긴다 라는 얘기 해드리고요.
네.
근데 이거를 맨날 누구만 이슈를 하냐?
음.
외부인들이 괜히 압구정 문제 생긴다라고 하면 기쁘잖아요.
네.
아, 남의 집에 불났대요 라고 하면 야, 신나가지고 야, 그 압구정 그렇게 비싸더니 쉽게 못 가겠구나.
예. 쌤통이다.
괜히 이제 또 사건 남이 잘 됐다라는 뉴스보다도 압구정 막 신고가 갱신했습니다.
예. 예.
압구정 잘 갑니다라는 것보다도 안 됩니다라는 뉴스 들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냥 악플러들이죠.
예.
그냥 묻지마 악플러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막 기사 뭐 조회수 잘 나오고 실제로 저한테도 압구정 잘 갈까요?
예. 음. 음.
대지지분 이거 소송해야 된다던데 이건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면 저는 정비사업을 워낙 많이 봤잖아요.
음. 음.
이런 이슈가 생각보다 재건축에서 비일비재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정말 뭐 별로 큰 문제 아니라는 거 얘기해드리면서 뭐 이참에 뭐 이것만으로 독자적으로 얘기하기엔 좀 그렇지만 큰 문제 아니다.
음.
즉 조합만 빠릿빠릿하게 행동하며 그러니까 조합한테 이제 잘 얘기해야 된다라는 얘기하고요.
음.
또 서브적인 얘기 좀 몇 개만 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자면 최근에 이 기사 보고 저는 참 이해가 안 됐는데 중앙에서 압구정 조합원 100% 한강뷰 250m 끔찍한 장벽이 생긴다라는 기사로 냈고 이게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이슈가 됐어요.
네. 음. 오.
근데 저는 이게 문제인가라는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 우리가 고층으로 짓는 걸 혜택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저는 고층은 혜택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음. 음.
용적률을 더 주는 게 혜택인데 고층을 짓는다 해서 용적률이 더 주는 게 아니에요.
용적률, 그쵸.
동일 용적률을 내가 높게 짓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아니 장벽은 이게 장벽 아니에요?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우리가 딱 바라봤을 때 우리 이렇게 빽빽하게 짓는 게 더 장벽이지 이거 갖다가 250m 장벽이라고 말하는데 지금 현재 압구정이에요.
음.
근데 이게 이제 한강 르네상스 2 발표되기 전에 이때만 하더라도 50층 얘기, 60층 얘기 나오기 전이죠. 이거면 괜찮은 건가요? 근데 이제 새롭게 이제 서울시가 한강 르네상스 하면서 또 압구정 신통기획 얘기 발표할 때 나왔었던 조감도인데 이렇게 고층으로 하게 되면 결국은 동일 대지에서 건폐율이 낮아집니다.
음. 음. 그렇죠. 쾌적해지지.
건축물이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줄어드니까 일명 우리 통경축 얘기 나오죠.
음. 음.
그리고 동간 간격이 넓어지죠.
네.
이러면 훨씬 개방성이 넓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닭장이라고 말하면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거죠.
네.
시그니엘이 닭장이래가지고 이걸 쪼개가지고 여러 개로 그냥 꽉 채워버리는 게 그게 좋은 건가?
음.
오히려 이게 앞 내로남불인 게 서울시, 물론 이거는 이런 이슈를 서울시가 제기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서울시보다도 도계위가 좀 이상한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정작 또 그 뭐 현대차 부지 GBC 같은 경우는 초고층이 공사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층수 쪼개겠다, 세 개 동으로 짓겠다라고 하니까 야, 너 초고층으로 지어야 된다, 랜드마크 만들어야 된다 하는데 여긴 조합원들이 알아서 공사 비용이 더 들어가도 우리가 내 돈 내산하겠다는데 그걸 왜 막냐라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진짜 닭장은 빽빽하게 짓는 게 닭장이고 막말로 조합원들 허용해 주는 거죠. 진짜 창의적인 건축물은 80층 짓는 거죠. 80층짜리 하나, 둘, 셋, 넷, 끝!
음,
해버리면 이게 더 공공성이나 이제 통경축 개방이나 훨씬 쾌적해지는 거 아닐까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얘기가 또 매번 잊을만 하면 되풀이 되길래 그냥 한 번 더 얘기해봤고요.
음,
그리고 또 인허가가 또 수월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또 여기서도 그 압구정 여기서도 덕계공원 막 태클 걸고 뭐하고 뭐 이런 얘기, 반포에 있어서 압구정 태클 얘기 나오고 있죠.
네, 네.
그러니까 뭐 한강청장 이거 처음에 이제 문제 제기했었던 한강청장은 사퇴하긴 했지만, 근데 이제 다음 한강청장도 뭐 어떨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
그만뒀지. 예. 그러니까 이걸 왜 한강청장이 왜 나서서 그래? 한강 물이나 관리하지.
그러니까요. <laughs> 아무튼 우리 패싱했다 이거죠. 기분 나쁘다.
예, 예.
반포에서도 하는 게 원칙적으로는 절차상 한강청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서울시가 그걸 이제 제끼고서 했으니까 기분 나쁘단 거죠.
우리, 예. 그 우리나라는 이렇게 자기 분야 아닌데 잘난 척 하신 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또 한국은행 총재님도 부동산 전문가잖아 또.
그렇죠. 아주 전문가죠. 아주 전문가.
<laughs> 금리나 좀 해주시고 좀 은행 감독이나 좀 해달라고 좀 압박이나 좀 주시지.
아무튼 뭐 근데 이 이슈도 뭐 있긴 있었었다 얘기하고요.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뭐 쭉쭉 넘어가 보자면 인허가도 서울시도 사실 뭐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왜냐면 5월 달에 잠실주공 5단지 한강뷰 임대주택 한강뷰 이슈 있었잖아요.
네.
이것도 도기만 들어가면 개판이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 좀 이렇게 임대 아파트에 좀 이상하게 집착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보니까.
임대 아파트를 짓는데 왜 임대 아파트는 한강변에는 없냐?
네.
그러니까 서울시가 약간 이상하게 말장난해요. 소셜 믹스 하라고만 했지, 그리고 동호수를 골고루 넣으라고만 했지 한강뷰 임대를 만들라고 한 적은 없다라고는 하는데, 근데 그 얘기가 그 얘기죠?
네. 네. 음. 네.
만들으라고 하는 게 결국 뭐예요? 한강변 주동에도 임대주택 배치해라! 저층부에만 임대 깔지 말라!
음.
얘기가 한강뷰 임대 만들라는 얘기잖아요.
음.
이게 공익성이랑 뭔 상관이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왜 소셜 믹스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게 뭐가 믹스가 되는 건지 모르겠고 저렇게 되면은 그들도 부자가 되는 거예요?
아유, 임대 아파트 사는 사람들이 꼭 역세권에만 있어야겠습니까? 한강뷰도 보면서 와인 한잔하고 그러면서 삶의 의지를 되새기고 이런 큰 뜻을 가지고 있겠죠.
어. 아니 제가 요즘 가끔 새벽에 가서 얘기하는 건데 여기다가 임대 아파트 안 만들고 나라에 갖고 있는 땅 있잖아요. 옛날 뭐 거기다 그냥 더 많이, 그러니까 여기다가 200세대를 만들 거면은 그 부지에다가 1000세대 만드는 공사 비용 대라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건설사 있으니까. 그게 또 분리하는 게 깔끔하지 않아요? 서로.
저도 공익적인 측면을 보면 임대주택 여기서 압구정에 황제 임대, 한강뷰 임대 만들어가지고 뭔 공익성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는데, 여기 임대주택 그냥 없애버리고 그냥 돈 엄청 받아내고, 압구정 사람들은 임대주택 지을래 돈 낼래 하면 돈이요 하면서 막 몇천억씩 싸들고 낼 수도 있거든요.
여기 그냥 일반 분양분을 더 들여주고 그 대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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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지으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200세대 짓고 저쪽 1000세대 지으라고 하면 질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게 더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이해가 이득 아닌가?
그게 공익적으로 보면 물량을 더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지만 아무튼 소셜 믹스 좋아하잖아요.
예. 예. 똑같은 돈으로.
더불어 살아야죠.
예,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잠실주공 5단지는 보셨나요?
음.
서울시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면서 바짝 엎드려가지고 그냥 왜냐면 박원순 시장 10년 동안 인허가를 서울 인허관청이랑 싸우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플랜카드도 걸고 그렇게 갔는데, 근데 이게 잠실주공 5단지를 보면서 잠실주공 5단지는 일단은 받아들였어요.
음. 음. 네. 음.
일단 우린 가야겠다.
네.
근데 이걸 보면서 이제 반포는 거의 끝나가지고 잠원, 한남도 이제 뭐 인허가는 끝나가죠.
네. 음. 음.
건축심의 나왔으니까 이제 받아야 될 곳들, 잠원이나 성수나 압구정이나 이촌이나 여의도나 이제 줄줄이 인허가 받아야 되는 곳들은 혹시 우리도 한강뷰 임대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에 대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고요. 그래서 약간 관청이 이때 우리 2023년도였죠? 설계사 선정 무효 이것도 뭐 과도하게 개입하는 것도 있었었고, 주민이 주체라더니 신통기획이 아니라 진통기획이다 이런 말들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게 계속적으로 반복될 것 같긴 해요.
네. 음. 네.
압구정은 워낙 이슈가 집중된 곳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분명 오 시장이 압구정만 임대주택 한강뷰 안 만들까요? 그런 얘기하겠죠. 잠실은 만만하니까 놓고 압구정은 봐준다라는 기사 바로 나오지 않을까요?
그쵸. 예.
그러니까 오히려 랜드마크고 이슈가 집중된 곳들은 막 이것저것 넣으려고 할 거예요.
음.
분명 daycare 센터도 넣으려고 할 거고 뭐 이것저것 얘기도 나올 텐데, 근데 그렇게 되면 압구정 조합원은 이거 받아들일까는 또 미지수죠.
음. 음.
그러면 전 대놓고 얘기해요. 압구정 빨리 갈까요? 오래 걸릴 거라고 얘기해요.
음.
솔직히 저는 지금부터 15년은 그냥 걸릴 것 같거든요.
음.
이것도 인허관 관청이랑 싸우고 붙고 지지고 하면 더 걸릴 수도 있고요. 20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러면 압구정 20년 걸린다고 하면 헉!
음.
압구정 그러면 내가 입주할 수 있을까요? 이거 사면 안 되겠네가 아니라 그래도 올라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오히려 왜 자꾸 압구정을 괴롭힐까?
음.
그만큼 상징성이 있는 곳이니까 괴롭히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상징성이 있는 곳이니까 거꾸로 이걸 받아들인다 해서 이게 단지 가치에 좋을까?
음, 음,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 공공보행로 막 뚝뚝 뚫어버리고 기부채납 하고 임대주택 어왕창 짓고 층수도 깎고 임대주택 한강뷰 만들고 더불어 사는 사회, 왜 압구정 너네들끼리 성벽을 쌓습니까?
음, 음,
해가지고 아 그래 속도가 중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다 수용했어요.
음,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하이엔드, 진짜 하이엔드도 아니고 하이퍼엔드의 그 단지가 안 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게 단지 가치에 적합할까요? 그래서 오히려 지연되더라도 이제 퀄리티에 이제 타협하지 않고 그러면서 진짜 획기적인 단지를 만들려고 버티고 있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압구정 뭐 사업성이 없는 것도 아니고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게 약간 일장일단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속도가 분명 중요하겠지만 신현대가 비싸요. 신현대가 빠르다라고 비싸지만 아직 인허가 받은 거 뭐 없거든요.
거의 똑같지 뭐. 예.
건축 뭐 교통영향평가 받았나요?
음,
건축심의 받았나요? 교육환경영향평가 받았나요? 받은 거 없어요. 그냥 시공사만 먼저 가는 거예요. 압구정은 뭐 워낙 많아가지고 뭐 이견 막 싸워먹고 지지고 해서 빨리 단합이 잘 안 돼요 라고 해도 신현대가 빨리 간다 했었을 때 그러면 신현대가 한강뷰 임대를 받아들일까?
음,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게 그걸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뭐 그럼 반대로 여기 1구역 6구역은 마냥 싼가요?
음.
<laughs> 그냥 그것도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압구정은 압구정이다. 그래서 오늘 메인 타이틀이 뭐였냐? 규제에도 갈 길 가는 압구정이잖아요.
그렇죠.
압구정은 5년 뒤에도 압구정이고요. 10년 뒤에도 압구정이고 20년 뒤에도 압구정이고요. 분명 5년 뒤, 10년 뒤에도 인허가 가지고 계속 싸울 거예요.
음,
막 언제 됩니까? 라는 얘기는 계속 나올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계속 올라갈 거라고 좀 봅니다.
음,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압구정, 미성이랑 한양 이제 1구역, 6구역 왜 잘 안 돼요? 라는 얘기는 혹시 뭐 다 아는 거라 생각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지지분 차이가 있어요.
음, 음.
미성 1, 2차 그리고 한양 8차와 7차, 5차 여기 대지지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솔직히 대지분 큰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좀 손해본다는 생각하니까 독립 채산제 아니면 뭐 따로 재건축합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지만 사실 통합 재건축 묶여 있거든요.
그렇죠.
특별계획구역 따로따로 갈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좋아서 잘 안 되지만 근데 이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압구정 동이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구현대 좋아, 신현대 좋아, 4, 5구역 좋아.
음, 음,
근데 1구역, 6구역이라도 가자 하면서 가고 오히려 여기는 조합 설립이 안 났어.
그렇죠. 음,
오히려 전매금지가 없어.
음,
더 거래하기 수월하네? 하면서 그래도 압구정이라는 그 인식이 있기 때문에 여기로 쭉쭉쭉 가는 거죠.
음.
그렇게 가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압구정은 이래나 저래나 가격대들이 다 올라가고 있다더라. 그래서 우리 사람들 얘기하잖아요. 이번에 세컨 홈 얘기 나오면서 인구 감소 지역들 집 좀 사세요 라고 하는데 부동산 업계에서 우스갯소리로 얘기 나오는 게 정부 공인 투자 기피 지역이다 얘기하잖아요.
네. 음. <laughs> 예.
그럼 어딜 가야 돼요?
아,
강남 3구, 용산구 가라고 찍어줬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압구정은 옛날 옛적부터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진작에 지정해놨잖아요.
예. 음.
어디 가야 되는지는 이미 찍어줬다.
음.
얘가 우리가 규제니 뭐니 항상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그래도 해당 지역들은 항상 가는 거고, 우리가 집값이 떨어지는 거는 둘 중 하나입니다. 공급을 늘리거나 수요가 떨어지거나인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묶었는데 왜 올라가요?
음.
수요는 줄죠. 쉽게 못 건들게 되니까.
네. 음.
근데 공급 감소 효과가 더 크면 공급이 더 크게 줄었어.
네. 음.
그럼 균형점은 어디서 생겨요?
음.
여기인 거죠.
네.
그럼 가격은 사실 더 올라간다더라가 되는 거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규제를 풀어야 시장가가 형성되는 건데 항상 압구정은 그런 식으로 움직여지지 않는 시장이고 규제를 해도 사람들이 야 거기 압구정 부자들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별로 관심을 안 가져요.
음. 네. 네.
이게 반시장적이고 뭐고 관심 안 갖는데 항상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었던 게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맞아요. 음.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음.
그러니까 그냥 유명세 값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하자.
네. 네.
그래서 압구정은 그 옛날 옛적에 우리 막 소달구지 이끌면서 농사짓던 땅이 압구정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사실 그 압구정 자체가 여기는 주공 아파트가 아니라 민영 아파트 출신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프라이드가 다른 곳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압구정이 나중에 진짜 재건축이 완료된다.
음. 음.
야, 진짜 그때 압구정은 다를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까지 이제 압구정에 있었던 각종 이슈들 한번 중간 정리 해보았습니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 아카데미.